1년 가까이 이어져 온 코로나19가 오늘까지 우리의 삶을 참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19가 가져온 긍정적인 변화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관광객이 통제된 이탈리아의 베니스 수로에는 물고기 떼가 돌아왔다고 하고요. 인도 동부의 오디샤주 해변에는 멸종 위기인 올리브 바다 거북이 수천 마리가 찾아와서 알을 낳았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봄이면 늘 우리를 괴롭히던 황사가 조금 사라져서 얼마간은 맑은 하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이 이렇게 멈추게 되자 그 빈 자리를 동물들이 채우고 또 자연이 맑게 변화되면서 우리가 얼마나 인간 중심적인 삶을 살았는지 반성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죠. 또 다른 긍정적인 변화로는 이단 신천지가 수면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신천지로 몸살을 앓던 교계뿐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신천지의 폐해를 알게 되었죠. 여전히 신천지에서 벗어나지 못한 가족들이 있는 가정들은 아직도 많이 아프고 힘들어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이제 신천지에 대해서 경계하기 시작했다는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천지 하면 떠오르는 성경이 있는데요. 모두 아시듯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설교를 준비하면서 제가 신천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부분이 있거든요. 아시듯이 신천지는 요한계시록 7장과 14장에 나오는 인침을 받은 숫자 14만 4천 명이라는 숫자에 굉장히 집착을 합니다. 이 숫자를 실제 숫자로 인식을 해서 사람들을 전도할 때도 그 14만 4천 명을 구원받는다는 이야기로 사람들을 전도했죠. 이런 전도 방법은 구원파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하지만 신천지에 속한 그 사람들의 숫자가 14만 4천 명이 넘어가자 이제 그들은 자체적으로 인친시험이라는 것을 본다고 합니다. 일종의 성경시험인데요. 이 인친시험을 봐서 90점 이상이 넘어야지 90점 이상이 넘은 14만 4천 명만 이제 또 구원을 받는다고 다시 이야기를 바꿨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한번 사진을 볼게요. <laughs> 네, 이게 신천지 인친시험을 보는 장면인데요. 뭔가 되게 비장한 <laughs> 모습인 것 같아요. 그 14만 4천 명에 들기 위해서 이 시험을 치르는데 너무 부담이 커서 실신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90점 이상을 넘어야 되는 그 숫자가 근데 벌써 15만 명이 넘어서서 이 14만 4천 명을 훨씬 넘어서서 다음에는 이제 어떤 변명을 또 어떤 계략을 모략을 꾸며서 이렇게 또 계속해서 전도를 해 나갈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끊임없이 이렇게 구원의 조건을 내걸고 공포감을 조성하는 것이 바로 이단의 모습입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은 신천지뿐만 아니라 국내외 이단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이기도 합니다. 이단들은 휴거, 또 666, 베리칩, 적그리스도 다 한 번씩은 들어보셨겠지만 이런 단어들을 사용하면서 거짓된 종말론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공포감을 심어줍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종말의 궁극적인 목적은 신자들에게 참된 평안을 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경을 논리적이고 합리적으로 풀어서 종말에 대해 자세히 가르쳐 보아도 그것이 공포심을 불러일으킨다면 그건 거짓된 종말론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잘 알아야 합니다. 이단들이 요한계시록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요한계시록의 장르가 묵시문학이라는 장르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첫 문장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할 때 계시, 그것이 즉 묵시인데요. 이것은 헬라어 아포칼립시스로서 베일을 벗기다, 숨겨진 비밀을 아니면 숨겨진 사건을 폭로시킨다, 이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묵시란 세상의 악한 권력 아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 그럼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한 성도들에게 어렵지만 그 신앙을 계속 지켜나가고 구원에 대한 소망을 놓치지 말라는 내용을 성도들만이 알 수 있는 감추어진 언어로 기록한 장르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1세기 기독교인에 대한 핍박이 절정에 달했던 도미티아누스 황제 시대에 로마의 황제 숭배에 대항하여 신앙을 지키며 또 죽음의 위협 아래 살아가는 성도들의 신앙을 격려하는 편지입니다. 따라서 이 편지가 로마의 손에 들어가면 성도들은 큰 위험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편지가 로마의 손에 발각되더라도 그들이 내용을 알 수 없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은 성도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이미지와 아이콘 또 상징 언어들을 사용해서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이 요한계시록이 이해되지 않고 해석되기 어려운 이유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신학자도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부정적 평가를 했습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이 책은 사도의 글도 선지자의 글도 아니며 그리스도를 가르치지도 그리스도를 알려주지도 않는다라고 말했고, 철학자 니체는 모든 역사 기록물 가운데 가장 미친 듯이 복수심을 쏟아낸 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장로교의 시초인 칼빈도 모든 주석서를 썼는데 그 중에 요한계시록의 주석서만 쓰지 않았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해석에 대한 이런 난해함은 요한계시록이 이단들에 의해서 악용되고 또 오용될 빌미를 주게 되었죠. 그렇게 우리는 더욱 요한계시록에 대한 올바른 공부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심판의 말씀으로 읽히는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일어날 무섭고 두려운 심판으로 우리에게 공포감을 심어주는 책이 아니라 세상의 악한 권력 아래 고통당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어린 양께서 폭력적인 세상을 끝내고 새 하늘과 새 땅을 이루어 주실 것이니 성도들은 참고 견디라는 희망을 노래하는 책입니다. 또 황제 숭배를 강요하는 로마 제국의 핍박과 또 죽음의 위협 아래서 신앙을 지키며 우상이 아닌 하나님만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끝까지 신앙을 지켜나갈 힘을 실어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요한계시록 4장 5장은 6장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과 심판에 앞서 하늘에서 드려지는 천사들과 성도들의 예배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목숨을 걸고 황제 숭배에 저항하는 성도들에게 진정한 예배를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4장이 창조주 하나님을 중심으로 그려져 있다면 5장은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신 구속자 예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나 승리하신 예수를 죽임 당한 것 같은 어린 양으로 상징하여 교회와 성도들에게 현재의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며 주님이 그들의 모든 기도를 듣고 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막을 띄워주시면 함께 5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요한은 로마의 불의가 은폐된 두루마리가 개봉이 되어서 그들의 죄악이 드러나야 하는데 두루마리의 인을 떼기에 합당한 자가 없음을 알고 크게 울었습니다. 그러자 장로 중에 하나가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가 두루마리의 일곱인을 떼리라고 말합니다. 유다 묵시문학에서 사자는 메시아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왕으로서의 위엄을 상징하죠. 왕이신 메시아와 그의 나라가 도래하면 성도는 더 이상 울 필요가 없습니다. 눈물을 닦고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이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는 6절에서 어린 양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자막을 보시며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말씀에 등장하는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한 것 같은 모습입니다. 권세와 힘과 능력으로 대적자들을 멸망시킬 것을 기대하는 자들에게 죽임을 당한 것처럼 도살의 흔적이 있는 어린 양의 모습은 충격적입니다. 그러나 어린 양의 이 연약한 힘은 용맹스러운 사자의 힘처럼 강합니다. 그 힘은 예수의 고통과 죽음에 연대하신 정의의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부활의 힘입니다. 폭력의 희생자인 어린 양이 살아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 있는 환상은 죽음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는 성도들의 증언과 저항을 정당화하고 지지합니다. 폭력에 희생당한 어린 양의 모습 속에서 성도들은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켜가는 자신들의 모습을 발견하며 자신들이 그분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고 힘을 얻게 되죠. 이어서 어린 양에게 일곱 눈과 일곱 뿔이 있는데 눈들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라고 나옵니다. 이는 완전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는데요. 유다 묵시에서 일곱은 완전함을 가리키는 숫자입니다. 사실 요한계시록 자체가 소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라고 알고들 계시잖아요. 이 일곱 교회는 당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로 볼 수도 있지만 완전을 상징하는 일곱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모든 교회에 보내는 편지로 이해되기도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일곱 뿔에서 뿔은 힘을 상징하므로 일곱 뿔은 완전한 힘을 의미하고 또 일곱 영은 이사야서 11장 2절에 나오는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일곱 측면을 가진 완전한 성령을 의미합니다. 또 일곱 눈은 스가랴 4장 10절 후반부에 나오는 이 일곱은 온 세상에 두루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하니라 라는 말씀에서 나오듯이 온 땅에 보내진 하나님의 일곱 영과 동일시됩니다. 즉 어린 양은 일곱 뿔, 일곱 눈, 일곱 영으로 악인들의 악행과 또 약자들의 고통과 그들의 서러운 현실을 모두 보고 있다는 사실을 성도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성도들에게 위로를 줌과 동시에 우상숭배와 불의에 끝까지 저항할 힘과 용기를 줍니다. 이제 그 어린 양이 나와 하나님으로부터 두루마리를 취합니다. 5장 8절 말씀을 자막을 통해 함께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한 성도의 기도들이라. 아멘.
두루마리를 취한 어린 양 앞에 절하는 24 장로들이 금 대접을 가졌는데 그 대접에 가득한 향은 성도의 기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땅에 있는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는 것이 하늘에 있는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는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성도들의 교제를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사도신경에서 나오는 성도들의 교제는 일반적으로 예배 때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친교를 넘어서 하늘에서 승리한 교회의 예배와 땅에서 투쟁하는 교회의 예배의 연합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성도들의 기도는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경배를 드리는 천사들과 또 하늘의 무리들의 예배와 어울려져서 있는 것이죠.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에서 고난을 겪는 성도와 또 죽임당한 순교자들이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탄원 기도가 사라지지 않고 하나님께 올려지며, 이는 핍박 가운데 드려지는 성도들의 예배와 그들이 지켜가는 그 신앙이 헛된 것이 아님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9절부터 14절까지는 새 노래로 어린 양을 찬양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출애굽 때 장자의 죽음 재앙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신 것처럼 이제는 어린 양께서 충성된 자들을 하나님의 모든 진노로부터 보호하실 것입니다. 11절의 만만과 천천에 셀 수 없는 수많은 무리의 찬양과 경배는 앞으로 이어질 세상의 재앙에도 성도들에게 인내할 수 있는 확신을 줍니다. 요한의 하늘의 예배에 대한 이러한 묘사는 앞으로 있을 투쟁 가운데 성도들로 하여금 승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고난의 시기를 이겨낼 힘과 또 희망을 주는 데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비전이라는 찬양을 함께 불렀는데요. 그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라는 가사가 기억나실 겁니다. 이 가사는 요한계시록 7장 10절 말씀을 가져온 것인데요. 이 부분과 더불어서 또 4장 11절에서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분에게 드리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라는 찬양과 오늘 본문 말씀 12절 13절에 어린 양께 드리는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 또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는 찬양들은 사실 모두 로마 황제를 높이며 부르던 노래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돌린 것이죠. 묵시 장르의 역설과 상징을 잘 보여주는 이 구절들은 진정한 찬양을 받기에 합당하신 분은 세상의 왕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요한이 증언한 하늘의 예배는 로마 제국주의의 압제 아래 황제에 대한 우상숭배를 끝까지 거부함으로 핍박받고 결국에는 죽음 앞에 이르는 이들에게 부활의 산 소망을 보여줍니다. 이 하늘의 예배를 통해서 지상의 성도들은 죽음까지도 감당할 만한 힘을 얻는 것입니다. 1세기에도 또 지금도 성도는 예배를 통해 이 땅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이 땅을 넘어서는 삶은 고난 앞에 피할 길이 열리기를 바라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열어주시기보다 그 길을 견딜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길 가운데 위로를 주시고 저항할 힘을 주십니다. 성도는 예배를 통해 세상의 질서와 우상에 맞서기 위한 힘을 얻어야 하며 기꺼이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고 희생할 수 있는 힘을 얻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성도의 삶에는 핍박도 고난도 또 종국에는 죽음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금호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인해 가난해지고 약해지고 결국 죽음에 이르는 예수님의 지혜를 배우기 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인 1942년 일본 제국은 한국인들이 요한계시록을 읽지 못하도록 금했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이 한국인들에게 신사참배와 또 일본 제국주의에 대한 저항을 일으키고 독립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강화시켜주는 책이라는 이유 때문이죠. 그들은 이미 요한계시록이 세상 권력의 유혹과 고난 또 우상숭배에 대항하여 비폭력적인 저항과 예배를 통해 해방과 구원을 고무시키는 말씀임을 알았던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예배 드리기가 어려운 시기입니다. 아마 예배 드리지 않는 것이 익숙해지신 분도 계실 것이고 온라인 예배가 불편하고 어색해서 예배를 잘 드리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에서든 어떤 방식으로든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다. 초기 교회와 성도들은 예배를 통해 로마 제국에 또 황제 숭배에 악한 세력이 힘을 발휘하는 땅의 질서에 목숨을 걸고 저항했습니다. 오늘날 이 땅의 질서를 지배하는 힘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떤 우상 앞에 놓여 있는지요? 예배를 통해 그 우상을 저항할 힘을 얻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자리에 그 우상을 놓고 경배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교회의 소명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9절은 교회의 본질을 사랑, 믿음, 섬김, 인내, 곧 저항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행위가 보이지 않는 교회는 생명이 없는 교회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사랑의 힘, 믿음의 힘, 섬김의 힘, 또 저항의 힘을 통해 우상의 세력들과 싸우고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권세를 증언하는 교회입니다. 오늘 요한은 계시록을 통해 우리를 진정한 예배로 초대합니다. 지금 여기 바로 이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 나라의 질서로 살기 위해 진정한 예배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